도로 위의 흉기, 난폭운전과 보복운전.
뚜껑이 열리더라고요. 화가 이제 확 그냥.
열 딱지가 나지 그러면.
욱하는 분노를 참지 못해 난폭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부시고 누가 시비 말 걸면 잡아 던지거나.
급격히 증가하는 분노 범죄. 그들은 왜 분노를 참지 못할까?
성인기에도 ADHD 증상이 있는 사람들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상당수가 알코올 중독이 된다든지 아니면 범죄에 빠진다든지.
공격성이나 충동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분노 조절 장애 같은 심각한 공격 문제라든지.
성인 ADHD를 방치하면 우울증이나 사회 부적응으로 이어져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우울이나 불안증과 같은 스트레스 관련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개인의 인생을 거의 파멸로 이끌 수 있는.
It's more likely to be divorced and break the family up. All of these have costs for society.
분노 조절이 어렵다면 당신도 성인 ADHD일 수 있다.